자, 여기 보시면 한국사 마인드맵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어, 한국사 마인드맵에서 글맵으로 정리하는 방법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 그 한국사 정리할 때 이런 내용들이 이렇게 있으면 요거 정리하기 쉽나요? 어렵나요?
어려워요.
어렵죠. 네, 어렵다고들 많이 하고 보통 노트 필기를 하거나 이렇게들 많이 하는데 배운 거는 되게 많고 여러 장인데 이걸 한 장에 정리하는 방법이 바로 마인드맵이거든요. 어떻게 하냐면, 그리고 우리 이제 마인드맵이나 한국사 보다 보면 이 그림들이 굉장히 많은데 선생님도 지금 수업하고 있지만 아이들하고 지도 그리고 스티커 붙이고 사진이나 이런 것들 넣어야 되고 이런 것들은 그 한국사는 그냥 달달달 외우는 게 아니라 그 그림, 그다음에 어떤 모양, 그다음에 우리나라나 다른 나라의 어디 위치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런 거를 그림으로 꼭 기억해 둬야 합니다. 여기에 보시면 자, 마인드맵으로 이렇게 주제를 한번 뽑아본 거예요. 자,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 이렇게 세 개를 뽑아서 선사시대를 가운데 놓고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요. 어, 근데 아까랑 다른 점이 뭐냐면 가지별로 지금 뭐가 있나요? 가지별로. 아까는 그냥 색깔이 없었는데 지금 뭐가
색깔.
쌀.
가지별로 색깔이 달라요.
색깔이 있어요. 네, 그래서 선생님하고 한번 요거 색깔 넣는 거 해볼게요. 자, 여기다가 선생님 아까 요거 와, 완전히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요거 다 지우고, 지울 때는 이렇게 잡아서 delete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지워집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워지고요. 여기다가 가운데에 뭐라고 쓸까요? 지금부터 뭐라고 쓸 것 같아요? 선, 사, 시, 대.
역사.
시대.
어, 선사시대라고 하고, 그래도 주제니까 주제는 조금 더 크게 이렇게 잡았어요. 주제를 이렇게 크게. 글씨도 키우고 싶다. 잠깐만, 어, 공유를 안 했지. 공유 됐나요? 아, 공유 됐나요? 네. 자, 글씨를 좀 크게 키우고 싶다 그러면 여기 옆에 보면 스타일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스타일. 자, 여기 보이나요? 스타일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네.
예, 여기서 스타일이라고 되어 있는 게 한글 거랑 뭐 파워포인트랑 비슷해서 이렇게 쭉쭉쭉쭉쭉쭉 커져요. 이런 거. 글씨가 이렇게 커져요. 작아졌다, 커졌다, 작아졌다, 커졌다 이렇게 하죠. 주제 글씨는 가급적이면 눈에 잘 띄게 이렇게 선사시대라고 크게 이렇게 했어요. 자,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네.
자, 네, 좋아요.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주제를 몇 개를 뽑아야 돼요? 주제를 아까 선생님 세 개인데 두 개만 뽑을게요. 오늘 너무 양이 많으면 안 되니까 두 개면 구석기가 하나 있을 거고 옆에는 뭐라고 뽑을까? 이, 이쪽엔 신석, 아니지.
청동기. 신석기.
신석기를 뽑아야지. 이렇게 구석기, 신석기 두 개를 뽑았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 가지가 주제별로 다르기 때문에 지금부터 색깔을 한번 바꿔볼 거예요. 구석기 색깔은 파란색으로 하고 신석기 색깔은 빨간색으로 한번 가지를 정해볼게요. 선생님은 사실은 이것도 다 색깔도 의미를 담아서 마인드맵 시간에는 해요. 예를 들어서 뭐가, 뭔가 사람들이 많이 전쟁이 나서 죽었다 그러면 파, 빨간색으로 주가지를 칠하고, 뭔가 이 나라가 망했다 그러면 까만색으로 주가지를 칠하고, 이렇게 마인드맵 수업에서는 하거든요. 왜냐하면 그게 연상이 할 때 아, 빨간색은 뭐였지라고 계속 연상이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구석기 시대는 사실은 구석기 시대는 지금 여기 색깔을 빨간색으로 하는 거라고 했는데 여기 보시면 색깔에 토픽 외곽선이라고 되어 있는 게 가지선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있어요. 가지선이라고 이렇게 클릭하면 여기 색깔이 보이죠? 여기 빨간색으로 하면 어 바뀌었죠?
로시가 로월드에서 핀 브레이크 쓴 거였어?
보이나요? 네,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Oh my god.
이렇게 바꾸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신석기는요. 아까 스타일로 다시 가서 가지선에 놓고 이번엔 파란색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파란색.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구석기와 신석기 주제가 이렇게 바뀌어요. 색깔이. 그 다음 그 밑으로 가면 다 빨간색으로 이렇게 나오고요. 이쪽은 다 파란색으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난 이 초록색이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요 네모난 것도 바꿀 수 있어요. 네모난 거는 요 토픽 외곽선이라고 되어 있는 여길 들어가면 아예 없앨 수도 있고요. 아예 없앨 수도 있고 색깔을 다른 색깔로 뭐 깜장색 이렇게 검은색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 네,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나는 이게 전체를 다 바꾸고 싶다 그러면 마우스를 이렇게 쭉 끌어다가 그냥 색깔을 다 까만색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 가지선도 까맣게, 이것도 까맣게 이렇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색깔 바꾸는 거는 아마 금방 연습해 보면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음.
네, 요 정도로 한번 볼게요. 자, 그래서 네,
선생님, 가지선 어떻게 만드나요?
아까 얘기했는데요. 여기 가운데에 놓으면 요 밑으로 이제 주제가 나오고요. 여기다가 놓으면 주가지 놓으면 여기다가 이렇게 밑에다가 쭉쭉 스페이스바 누르면 이렇게 뻗어 나가게 돼요. 스페이스바 누르면 돼요. 그리고 다 지우고 싶으면 이렇게 마우스로 끌어다가 여기까지 지우고 싶다 그러면 그 백스페이스, 아니 그 delete 버튼 누르면 이렇게 지워지고요. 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구석기, 신석기만 할 거니까 이렇게 구석기, 신석기만 놔봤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뒤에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했는데 우리 여기다가 이제 글씨를 쓸 거예요. 요게 사실은 선생님이 만들어 놓은 거야. 요렇게 만들어 놓은 거는 마인드맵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 놓은 건데 얘들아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자, 요렇게 해서 정리를 하는 것도 좋은데요. 선생님 사실은 요거보다 조금 다르게 한번 해봤는데 어떻게 했냐면 여기다 그림을 넣었어요.
자, 일단은 선사시대라는 요 이미지, 요거를 만들어서 넣은 게 바로 요거예요. 요렇게 지금 만들었거든요. 네. 자, 그림이 들어간 거랑 아까 요것만 있는 거랑의 차이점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한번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구석기 시대부터 한번 해봅시다. 구석기 시대. 어, 그림 있는 게 더 잘 보이죠? 자, 구석기 시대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구석기 시대. 자, 구석기 시대에다가 클릭해서, 자, 구석기 시대에는 사람들이 어떤 생활을 했을까요? 생활 모습이 한번, 생활 모습 이렇게 치고, 자, 생활 모습 여러분이 알고 있을지 모르겠는데 구석기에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대요?
사냥하면서 살았어.
어, 생활 모습 사냥을 주로 했고요.
나무 위에서 살았다.
집, 집,
어, 나무 위에 살거나 아니면은 뭘, 뭐에서 살았어요? 동굴이나 몸집 아니고 뭐예요?
곰집. 아, 아니구나.
막집이죠. 막 지은 집.
막집,
동굴 같은 데서 살았어요. 자, 무리 지어 살았죠.
무리 생활.
무리 생활했고요. 자, 나무에서 열매 따먹고 살다가 어, 남으면 다 이동 생활했어요.
정착생활, 아, 아, 이동생활.
자, 요렇게만 한번 써볼게요. 자, 요렇게 쓴 다음에 요거를 사냥, 요런 게 이제 자꾸 동굴 이런 이미지를 넣고 싶다. 동굴 이미지 넣고 싶다 그러면 아까 동굴이라고 되어 있는 여기죠. 여기다가 붙여넣기를 할 때 여기에 토픽 안에 붙여넣기 이렇게 하면 요렇게 들어가요.
오, 저렇게 붙였네.
네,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에 있는 내용들이 동굴에 있는 뭐 벽화 같은 거 설명할 때 이런 것들 넣어도 되고, 마인드맵에 넣을 여기 도구를 한번 볼게요. 도구. 자, 도구에다가 뭐를 쓰면 될까요? 도구하고 불 이렇게 쓰면 되겠죠. 불. 그 다음에 주먹 도끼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자, 주먹 도끼 한번 검색해서 찾아보도록 할게요.
저장,
자, 주먹 도끼. 다시 한번 네이버로 와서 이번에는 주먹
저장 안 돼, 보드 이름.
주먹도끼 네이버에는 진짜 많이 있죠. 자, 선생님이 사진 찍어 놓은 것도 있긴 있는데 이 사람이 주먹도끼 연천 전곡리에 처음 발견한 사람인데 선생님이 언제 책도 소개했었는데 요 미군 군인이었대요. 미군 군인인데 이 사람이 이제 연천에 군 생활을 하다가 연천이 좀 특이한 돌이 많다라고 자꾸 이렇게 보다가 발견한 게 주먹도끼라고 해요. 예, 실제로 그래서 주먹도끼가 그때 발견된 거고 이 보엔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발견한 거예요. 뭐 이런 거 알고 있으면 이 사람 사진을 넣어도 좋고 아니면 그냥 요런 주먹도끼 하나 넣어도, 넣어둬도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주먹도끼에다가 이렇게 붙여넣기를 합니다. 네, 자, 부, 복사를 해서 아까 여기다가 네, 이렇게 해서 이미지 복사하고 여기다가 붙여넣기, 토픽 안에 붙여넣기 하면 이렇게 주먹도끼 사진이 들어가요. 조나 피나 수수 이런 것들이 들어있어요.
조나 피나 수수고 농사 지을 때 벼농사는 안 지었다.
안 했어요.
이렇게 X 이렇게 해두면 되겠죠. 근데 여러분 생각보다 조가 뭐예요? 피가 뭐예요? 이렇게 묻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그럼 궁금하면 어디로 가면 돼? 공부하다가 네이버로 가요. 자, 네이버로 가봅시다. 네이버에 가서 조나 피, 좁쌀이라고 하는 거 있죠.
음,
좁쌀. 뭐 마음이 좁쌀 같다 이럴 때 조가 바로 그거예요. 곡식인데 조 이렇게 검색해 보면 조가 요거예요. 쌀보다도 굉장히 작고 노랗고 알갱이가 아주 작은 거. 그래서 좁쌀 같다라고 하는 거거든. 자, 요런 것들이에요. 요런 거 이렇게 넣어서 쌀하고 같이 넣어서 먹기도 하는 거, 밥도 지어 먹고 하는 거. 요게 조입니다. 그래서 요런 거 벼랑 비슷하게 생겼지만 알갱이가 훨씬 작은 요게 바로 조예요. 그래서 요런 거 넣어서 아주 작은 알갱이 같은 거, 요런 거 아무거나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거 요렇게 요렇게 넣어서 한번 여기다 조나 수수는요. 수수팥떡 해가지고 수수도 한번 검색해 볼게요. 수수. 수수는 요렇게 생겼어요. 수수. 수수도 약간 비슷한데 얘네들은 많이 대단위로 자라지 않고 이거 혹시 봤을 것 같은데 요런 거 못 봤나요? 요런 거? 가다 보면 이렇게 푸른 팥죽 색깔 같은 걸로 되어 있는데 벼는 아니고 이렇게 붉은색 빛깔 나는 뭐 곡식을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처음 본 그래요?
이게 바로 수수예요. 이런 그림도 하나 복사해서 넣어도 자기가 혼자 공부하는 거니까 네, 이렇게 해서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검색해서 한번 찾아보세요. 자, 그래.
수수도 먹을 수 있어요?
어, 먹을 수 있어요. 수수 팥떡 같은 거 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조나 수수는 좁쌀이나 수수는 다 먹을 수 있는 곡식입니다. 근데 벼처럼 대량으로 생산하고 이럴 필요가 없으니까 아직 농사 기술이 발달하지 않은 그때는 이런 것들을 주로 농사를 지었죠. 요런 것들, 뭐 요런 것들, 요런 게 이제 벼농사만 안 지었다라고 해서 이렇게 넣으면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그림을 다운받아서 이렇게 한번 넣어볼게요. 조나 피나 수수다라고 하면 붙여넣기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알갱이가 작고 대단위로 농사할 필요가 없었던 것. 자, 농사를 짓다 보니까 어때요? 농사를 지으려면 그래도 몇 달은 있어야 되니까 자꾸 이동하지 않고 뭐를 해도 될까요? 이제는. 이동 생활을 안 하고 무슨 생활을 할까? 정,
정착생활.
정착.
그렇지. 정착 생활을 하게 되고 정착을 했다는 건 우리 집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지은 게 뭘까요?
움집.
그렇지. 움집을 지은 거예요. 움집.
그래서 움집도요. 여러분 어디가 유명하냐면 서울의 암사동 유적지 있죠. 암사동 유적지가 신석기 유적지인데 거기 가면 뭐가 있어요? 움집이 있어요. 움집은요. 움집 이렇게 해서 검색해 보면 또 움집이라는 게 나옵니다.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검색해 보세요. 움집이 앞에는 조금 문 같은 게 있고 그 다음에 안에 들어가면 밑에 구덩이를 이렇게 파놔서 거기에다 화덕을 만들고 불을 피워놓고 그렇게 살았던 게 바로 신석기의 움집이에요. 움집 이미지가 이렇게 많아요. 자, 여기는 그래서 실제로 가보면 이 안에 이렇게 어, 살아있는 사람들 토기를 가지고 만드는 이런 모습들도 보이죠. 이런 것들 있습니다. 아무거나 여러분이 필요한 것들이 있다면 이렇게 한번 찾아서 뭐 복사해서 넣으면 돼요. 자, 이렇게 복사를 하나 한 다음에 거기다가 다시 움집이라고 한 거에 붙여넣기, 토픽 안에 붙여넣기 이렇게 하면 움집도 이렇게 들어가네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정착 생활을 했다라는 거. 그 다음에 농사를 짓다 보니까 농사를 하면 뭐가 필요해요? 농사를 하면 도구가 필요한데 도구 여러분이 많이 알고 있는 농사를 지은 곡식을 보관할 수 있는 게 뭐, 뭘까요? 곡식을 보관할 수 있는 곳 뭐예요?
토기.
토기예요.
빗살무늬 토기.
토기.
빗살무늬
그렇지.
빗살무늬 토기.
빗살무늬, 빗살무늬 토기가 있어요. 대표적인 대표적인 신석기 토기가 빗살무늬 토기죠. 그러면 이것도 찾아보면 되겠어요. 그래서 그림을 찾아서 빗살무늬 토기에다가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자, 빗살무늬 토기. 근데 이 빗살무늬 토기가 여러분 아시다시피 많이 있는데 이 빗살무늬 토기의 문제가 뭐냐면 그때만 해도 뭐를 못한 거야. 그 머리들이 막 발달하지, 두뇌가 발달하지 않을 때라 뾰족하게 모래에다 꽂으려고 뾰족하게 만들었죠. 근데 나중에 이게 자꾸 어떻게 돼? 흙에다 꽂아놓으면 자, 이렇게 된 게 지금 이렇게만 해도 벌써 선사시대의 중요한 내용들이 정리가 됐고 쓰러지니까 나중에 청동기에는 요거를 밋밋하게 만들어서 무늬는 안 넣는 어, 민무늬 토기, 미송리식 토기도 민무늬 토기예요.
맞아요. 미송리식 토기.
이렇게 바뀐 거예요. 여러분이 아마 오늘 처음 들으면 이게 처음 쓰는 툴이다 보니까 아마 조금 낯설고 그럴 거예요. 집에서 하나하나씩 뭐 예를 들어서 글쓰기 하기 전에 한번 써보고 뭔가 어, 정리를 해야 되거나 써보고 이럴 경우에 한 번씩 써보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일단은 여러분 저학년 친구들도 있고 아마 선사시대 모르는 친구들도 있어서 요거를 못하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 배우는 내용들은 어, 잘 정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은 양을 잘 정리해주는 툴, 그게 바로 알마인드 맵입니다. 자, 오늘 두 가지를 했어요. 사실 어, 역사만 하려다가 글쓰기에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글쓰기에도 넣어드렸거든요. 그래서 어, 평소에 쓰시다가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저한테 유-, 유튜브 채널에 다시 올려드릴게요. 유튜브 채널에 올려놓을 테니까 하시다가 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채널에다가 댓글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댓글로 그 궁금한 사항 해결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늦-, 늦은 시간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
숙제 있어요?
아니요, 숙제 없습니다. <laughs> 네. <laughs> 수업 듣는 친구라서 자꾸 수업 끝나면 뭐 숙제가 있어서 지금 물어보는 것 같아요. <laughs> 숙제 없어요. 집에서 잘 사용하는 게 숙제예요. 수고했습니다. 안녕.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어, 안녕. 잘 가요. 안녕히 주무세요.